오늘의 끝자락에 서 계시다면 이제 모든 소란과 걱정을 문 밖에 살포시 내려놓으세요. 해가 저문 뒤 남는 은은한 여운처럼 마음의 잔물결도 차분히 가라앉습니다. 이불이 포근히 어깨를 감싸면 세상은 한 발 물러서고 나만의 밤이 조용히 시작됩니다. 이마에 매달렸던 근심을 다정히 풀어주고 눈가에는 온기를, 입가에는 작은 미소를 살며시 얹어주세요. 목과 어깨에는 따뜻한 빛이 내려앉듯 편안함이 차곡차곡 쌓이고 등과 허리는 침대의 품에 깊이 기대어 안정됩니다. 팔과 손끝에는 부드러움이 가볍게 내려앉고 가슴께에는 잔잔한 평화가 자리합니다. 배 주변으로 포근한 안락함이 고르게 번져가며 허벅지와 종아리, 발목과 발바닥까지 힘이 천천히 풀립니다. 발가락 사이사이로도 따사로움이 스며들어 몸 전체가 한층 가벼워집니다. 이마에 남은 자잘한 긴장을 알아차립니다. 이마 표면이 매끈해지듯 편안해집니다. 눈가 주변은 온기가 감돌고 볼에는 아주 작은 미소가 머뭅니다. 턱을 살짝 풀어줍니다. 말하지 않아도 되는 밤입니다. 목의 길이가 고르게 펴지고 어깨선이 아래로 부드럽게 내려옵니다. 견갑 주변의 뻐근함이 풀리며 가슴께의 움직임이 고르게 이어집니다. 등과 허리는 매트리스의 곡선에 맞춰 안정됩니다. 팔은 포근히 제자리를 찾고 손바닥은 따뜻한 면 위에 편히 놓입니다. 손가락 끝마다 부드러움이 번져갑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편안함이 파도처럼 번져갑니다. 떠오르는 생각이 스치면 붙잡지 말고 보내주세요. 밤하늘의 얇은 구름처럼 멀리 반짝였다 사라지는 별빛처럼 조용히 지나가게 둡니다. 그러면 마음은 더 가벼워지고 이 밤은 한층 더 깊어집니다.
여기는 안전한 공간, 오늘의 나를 다정히 품어주는 쉼의 방입니다. 따뜻한 담요는 작은 숲의 향처럼 차분함을 데려오고 창가의 어둠은 벨벳 커튼처럼 포근하게 드리워집니다. 방 안의 공기는 부드럽고 이 순간은 온전히 나를 위한 고요한 틈입니다. 오늘 내가 해낸 일들을 조용히 어루만지듯 인정합니다. 부족하지 않았고 충분히 애썼습니다. 남겨둔 일들은 내일의 빛 아래에서 더 선명해질 것입니다. 지금은 쉬는 시간, 회복을 위해 마련된 안전한 정류장입니다. 마음 깊은 곳에서 잔잔한 감사가 피어오르고 그 온기가 몸 구석구석을 은은하게 밝혀줍니다. 눈꺼풀은 낙엽처럼 사뿐히 내려앉고 생각은 가벼운 새처럼 고요의 날개를 접습니다. 이불은 작은 구름처럼 감싸주고 침대는 따뜻한 대지처럼 단단히 받아줍니다. 고요함이 한 겹, 또 한 겹 더 두터워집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저 누워있기만 해도 충분합니다. 편안함은 스스로 자리를 넓히고 평화는 조용히 뿌리를 내립니다. 이 밤은 나를 지켜주는 둥지, 온도가 꼭 맞습니다. 걱정도 기대도 계획도 오늘은 살며시 내려놓고 고요 속으로 천천히 걸어 들어갑니다. 마음은 투명한 호수처럼 맑아지고 몸은 부드러운 흙 위에 뿌리 내리듯 안정됩니다. 복부 주변으로 잔잔한 안락함이 퍼집니다. 골반이 매트리스에 고르게 닿으며 안정감을 넓혀줍니다. 허벅지 앞과 뒤의 힘이 서서히 풀리고 무릎은 고요합니다. 종아리가 가벼워지며 발목의 긴장이 느슨해집니다. 발등과 발바닥이 따뜻함을 머금고 발가락 사이사이로 포근함이 스며듭니다. 온기가 아래에서 위로, 위에서 아래로 천천히 오갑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편안함이 파도처럼 번져갑니다. 그대로 좋습니다. 충분합니다. 이제 좋은 꿈이 길을 찾아 조용히 다가옵니다. 오늘의 나는 충분했고 내일의 나는 더 가벼울 것입니다. 포근한 어둠 속에서 깊고 고운 잠이 펼쳐집니다. 이 밤은 안전하고 평화롭고 포근합니다. 편안함이 한층 더 깊어지며 눈꺼풀은 자연스럽게 무거워집니다. 몸은 따뜻한 이불 속에서 안정적으로 가라앉고 마음은 호수처럼 맑고 고요합니다. 떠오르는 생각이 다시 와도 그저 스쳐가게 두세요. 파도가 해변을 다녀가듯 조용히 왔다가 조용히 멀어집니다. 오늘 내가 스스로에게 건네는 말 한 줄을 남겨봅니다. 나는 충분했고 지금 쉬는 나를 믿는다. 이 짧은 문장이 이 밤의 열쇠가 되어 문득 깨어난 순간에도 다시 평온으로 안내해 줄 것입니다. 이제 방 안의 공기는 더 부드러워지고 이불의 포근함은 더 가까워집니다. 귀 기울이면 고요가 내 이름을 낮게 부르듯 나를 감쌉니다. 따뜻한 안도감이 가슴에 머물고 어깨에서는 마지막 남은 긴장이 풀려나갑니다. 생각이 있다면 붙잡지 말고 지나가게 둡니다. 멀리서 지나가는 작은 구름처럼 반짝였다가 사라지는 별빛처럼 조용히 스쳐가게 둡니다. 생각은 생각대로 오고 갑니다. 알아차리고 통과시키면 충분합니다. 그 사이 마음의 표면은 더 잔잔해집니다. 방 안은 안전합니다. 이 공간, 이 온도, 이 부드러움이 오늘의 나를 지켜줍니다. 를 기울이면 아주 먼 곳의 소리들이 들립니다. 어딘가의 느린 바람, 멀어진 생활 소리, 안정된 고요의 결. 그 소리들 사이에 넓은 여백이 있습니다. 그 여백이 마음을 넓혀줍니다. 창가의 어둠은 벨벳 커튼처럼 포근하게 드리워지고 커튼 가장자리로 부드러운 그림자가 번집니다. 이불의 결이 피부에 닿을 때마다 안심이 한 겹 더해집니다. 침대는 따뜻한 대지처럼 오늘의 무게를 고르게 나누어 받쳐줍니다.
이제 얼굴을 다시 한번 살핍니다. 이마는 편안하고 눈두덩은 가볍고 볼은 느슨합니다. 입술은 부드럽게 다물려 있고 턱 관절은 자유롭습니다. 목 앞쪽과 뒤쪽이 길게 펴지며 쇄골 주변으로 온기가 흐릅니다. 어깨 위로 마지막 남은 조각 같은 긴장이 내려갑니다. 팔꿈치와 손목이 한결 유연해지고 손바닥에 남은 열이 손가락 끝으로 잔잔히 번집니다. 호흡은 자연스럽게 고르게 이어집니다. 억지로 바꾸지 않아도 됩니다. 있는 그대로 좋습니다. 가슴께의 움직임을 멀리서 바라보듯 느껴봅니다. 고요한 호수의 잔물결처럼 균형 있게 오르내립니다. 복부 주변의 따뜻함은 조금씩 넓어지고 허리 뒤편의 근육이 매트리스에 더 깊이 녹아듭니다. 골반은 무게를 온전히 맡기고 허벅지의 긴장이 한 겹 더 풀립니다. 무릎과 종아리가 편안하게 놓여 있습니다. 발목은 자유롭고 발바닥은 적당한 무게감과 온기 속에 안정됩니다. 발가락 하나하나가 포근합니다. 괜찮습니다. 충분합니다. 생각이 다시 다가오면 이번에는 작은 강물이 모래사장을 살짝 적시고 물러나는 모습을 떠올려 봅니다. 물결이 왔다가 부드럽게 돌아섭니다. 남는 것은 매끈한 모래의 표면뿐. 마음도 그렇게 매끈해집니다. 또 다른 비유를 떠올려 봅니다. 작은 숲길을 걷는 저녁, 바람이 나무잎을 스친 뒤 곧 고요로 돌아갑니다. 지나간 바람은 붙잡을 필요가 없습니다. 모든 것은 제자리로 돌아갑니다. 이 공간은 안전합니다. 지금은 쉬는 시간입니다. 오늘 해낸 일들을 조용히 거듭 떠올립니다. 크고 작은 일들을 하나씩 쓸어내리듯 인정합니다. 부족하지 않았습니다. 애썼습니다.
남겨둔 일들은 내일의 빛 아래에서 더 선명해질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지금은 쉼. 지금은 회복. 이 짧은 문장들이 이 밤의 앵커가 됩니다. 마음 깊은 곳에서 잔잔한 감사가 피어오르고 그 온기가 몸 구석구석을 부드럽게 밝혀줍니다. 다시 몸을 한 번 더 훑습니다. 머리, 이마, 눈, 볼, 턱, 목, 어깨, 가슴, 등, 허리, 복부, 골반, 허벅지, 무릎, 종아리, 발목, 발등, 발바닥, 발가락. 어느 곳에도 서두름이 없습니다. 어느 곳에도 과제가 없습니다. 알아차림만 있습니다. 그리고 놓아줌이 있습니다. 그 사이사이로 평화가 자리합니다. 포근함은 한 겹 더 깊어집니다. 이제 문장들을 조금 더 짧게 가져가 봅니다. 방은 조용합니다. 공기는 부드럽습니다. 이불은 가까이 있습니다. 몸은 충분히 지쳤고 잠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마음은 호수처럼 맑습니다. 표면은 잔잔합니다. 깊은 곳은 더 고요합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대로 괜찮습니다. 충분합니다. 눈꺼풀은 자연스럽게 무거워집니다. 안쪽의 세계가 포근하게 열립니다. 생각은 멀어집니다. 기대도 걱정도 계획도 잠시 내려놓습니다. 오늘의 나는 충분했고 내일의 나는 더 가벼울 것입니다. 이 밤은 안전하고 평화롭고 포근합니다. 고요가 가까이 있습니다. 아주 가까이. 만약 문득 생각이 다시 다가오면 그때는 가느다란 빗줄기가 커튼 사이로 흘러들어오다 사라지는 장면을 떠올립니다. 빛은 왔다가 조용히 물러납니다. 남는 것은 포근한 어둠과 안정된 숨결 같은 고요함. 몸은 더 깊이 침대에 맡겨지고 마음은 더 넓은 평온으로 스며듭니다.
이 순간이 전부입니다. 충분합니다. 이제 잠의 문이 천천히 열립니다. 그 문턱은 낮고 걸음은 가볍습니다. 편안함이 한 겹 더해지고 고요가 한 겹 더해집니다. 좋은 꿈이 길을 찾아 다가옵니다. 아늑한 밤입니다. 평화로운 밤입니다. 깊고 고운 잠이 펼쳐집니다. 그대로 아주 편안하게 잠들어갑니다. 이 밤이 끝날 때 내일의 빛은 더 가볍고 선명하게 다가올 것입니다. 좋은 밤입니다. 푹 쉬세요.